보면 숫자가 나와.
광주에서 나고 자라 연을 맺고 한평생 살아가고 있는 양남식 박정단 부부.
열심히 건강할 때 운동하시라고.
알았습니다.
박정단 할머니는 2년 전 세 차례나 심정지가 와 한 달 넘게 중환자실에 있었습니다. 어렵게 생사의 고비를 넘기고 기적적으로 회복했죠.
집에 왔어도 못 살 것 같을 때 나 기어다니고 밥도 제대로 잘 못 먹고
죽을 줄 알았어, 나는. 기어댕기고 기어오고 그런디. 그래갖고
퇴원 후 요양원에 들어갔지만 우울증이 심하게 왔고 80이 넘은 남편은 결국 아내를 집으로 데려와 병수발을 들었습니다.
그거 있으면 안 되겠길래 내가 퇴원시켜갖고 퇴원하라 해갖고 집에서 내가 대변 소변 다 받아내.
아버님이요? 아,
그래갖고 이제 조금 좋아지.
그때 많이 힘드셨겠다.
말할 수 없지요. 신문 깔고 밖에서 대변 다 그시 받아내고.
막 살았을 때는 그러고 기운지는 몰랐는데 내가 몸이 아픈 게 제일로 보고 자는 사람이 그래도 우리 집 아저씨. 그게 아픈 게 내가 아픈 게 그러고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laughs> 아이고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버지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예.
<laughs> 아버님 안녕하세요.
그동안 어떻게 크게 불편한 거 없으셨죠?
박정단 할머니는 요즘 재택의료센터의 방문 진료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자리하시죠.
거동이 불편해 통원 치료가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의료진이 직접 집으로 찾아와 진료를 하는 서비스입니다.
숨 편하게 쉬시면 돼요. 제가 딱 되면은 숨 깊게 들이쉬었다가
의사는 한 달에 한 번, 간호사는 한 달에 두 번 방문합니다.
지금 청진기로 들어봤을 때는 어머니 숨소리 중에 크게 막 그르렁거린 거나 그런 거는 크게 없어서
막 그냥 그놈이 나오도록 해볼란 게 죽겠어. 그저게.
쭉 걸으셔요?
예.
우리 아버지는?
병원을 오가기 쉽지 않은 상황에 의료진의 방문은 큰 도움이 되고 있죠.
괜찮으시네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암만 해도 이제 오셔서 해주면 우리가 활동을 안 하니까 좋죠.
더 믿어주고 나를 확신에 가르쳐주고 또 다음에 와서 또 체크를 하면서 어머니 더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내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 잘하고 있어요, 오빠?
어머니를 살뜰히 챙기는 둘째 딸도 방문 진료 덕분에 수고를 덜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연세가 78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아버지 걱정은 크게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최근 들어서 혈압이 조금 높으셨어요.
네.
그래서 지금 드시던 약들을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 이 약들 말고 요놈 한 포씩 드실 수 있게.
양념은 갖고 와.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 잘 해보시고요.
특히 도움이 되는 건 약 처방.
혈압약 하나를 타더라도 엄마가 못 갈 때는 가족관계 증명서 떼가 자식이어도 그런 게 되게 필요했고 코로나 때문에도 본인 아니면 안 된다는 그 약 처방 그런 게 너무 힘들었어요. 왔다 갔다 시간 빼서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다 해주신다는 게 뭐 10번 갈 거 한 번만 안 가도 우리는 큰 도움이죠.
굳이 대학병원이 아니더라도 동네 의원까지 방문하는 길도 쉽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하니까 좀 많이 도움이 되는 점이 분명히 있다고 느끼곤 있고요.
이번에는 다제약물 관리팀에서 방문했습니다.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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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저 오늘 상담하러 온 상담 약사 이원영이에요. 네, 오늘 갖고 계신 약들 상담해드리러 왔어요.
예. 예.
어머니 혹시 지금 드시고 계신 약, 영양제 같은 거 다 저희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예.
복용하는 약이 많은 만큼 중복되는 약물도 있는데요.
어르신. 그리고 최근 한 일주일 내에 약 드시거나 하셔서 혹이 생기거나 변비가 생기거나.
다제약물 관리팀에서는 불필요한 약물을 줄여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노랭이 준 것은 아침에 먹고.
네. 이 위산 줄여주는 거는 아침에 들어가 있는데 어머님이 여기 병원 말고도 다른 병원도 다 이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위산 줄여주는 약이 겹쳐버리면은 너무 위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위산이
오래된 약물은 없는지, 현재 상태에 적합한 약인지 다양한 복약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예.
드시는 약만 주신 거죠?
응, 응.
네, 그럼 저희가 이거는 따로 폐기 처분할 거고 다른 안 드시는 약은 없으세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약이 여기저기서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있는데 이 약이 이걸 먹고 이걸 먹으면 서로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데 안 좋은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는데 다행히 오늘 이렇게 와서 보니까 겹치는 거 없고 이렇게 하시다 하니까 좀 더 안심이 돼요.
계세요?
그렇다면 통합지원 시범사업의 대상자 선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건강보험공단이랑 동사무소에서 왔어요. <laughs>
먼저 서비스를 직접 신청하거나 돌봄이 필요한 대상자를 담당자가 발굴해 국민건강보험공단 직원과 지자체 직원이 함께 방문해 조사를 실시합니다.
광주 북부지사랑 어르신처럼 75세 이상이시고 어디가 제일 아파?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몸에 힘이 없어.
응, 힘이 없어. 응. 다니기는 다니는데 힘이 없어.
아, 그러면 식사는 아침, 점심, 저녁 다 드세요?
예.
그래요.
예.
우리 어르신 치아는 어때요? 지금 이빨은?
뭐 <laughs> 너무 이빨이야.
너무 이빨이요?
다, 요, 우개치는 전부 아니고 내야.
일상생활, 식사, 인지기능 등 60여 개의 항목을 살핀 후 대상자로서 적합한지, 적합하다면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 파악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어르신 같이 상담을 했기 때문에 어떤 상태인지 알기 때문에 어르신에게 맞는 최적의 서비스를 어떤 걸 해야 될지 저희가 소통을 통해서 회의를 하고 그 회의가 본청에 넘어가서 최종적으로 승인하게 되면 어르신한테 서비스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후 통합지원 회의를 거쳐 확정되는데요. 대상자들의 서비스 전반을 조정하는 자리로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지자체를 비롯해 모든 서비스 제공기관이 참석합니다. 얼마 전 현장 조사를 나갔던 어르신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집니다.
일상생활 기능을 보면은 어르신 같은 경우 지금 신체 기능이나 위생관리 부분에서 부분 도움이 필요한 상태면 차려놓은 음식 정도나 혼자서 먹.
과거 기관별로 나뉘어져 있던 서비스들이 통합적으로 운영되면서 대상자에게 좀 더 적합한 서비스를 선정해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야별로 제가 지금 있거든요. 복지, 요양, 의료, 보건, 인천 파티 이렇게 다양한 분이 계시니까 오늘 회의 자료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시면 저희가 이제 기존에는 굳이 병원에 안 들어가셔도 되는데 돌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을 다 저희가 집에서 모시냐 생활하실 수 있도록 그 서비스를 드리면서 만족감을 드리고 수행 기관에서도 그렇게 하니까 훨씬 보람이 된다. 그런 것도 많이 느끼시고 그다음에 이제 그분들도 이게 각각의 수행 기관들도 본인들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기관에서도 같이 할 수 있다는 그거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머니 저희 왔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어머니 좀 일어나셔서 잘 받으셨어요?
안점순 할머니에게 요즘 활짝 핀 꽃만큼이나 반가운 건 재택의료센터의 한방 진료팀.
아, 그니까요. 저번에 맞고는 좀 어떠셨어요, 그러면? 좀 괜찮으셨어요?
응,
그때?
응, 응, 응.
맞고는 좀 괜찮으셨어요? 여기 다리 애린 건 좀 어떠세요?
요 다리가 그렇고 여기서 아픈 게 건강이고 이런 데는
여기 넘기셨네.
요즘 기력이 달려 자주 넘어지는 바람에 온몸이 성한 곳 하나 없어 통증을 달고 삽니다. 그런데 이렇게 직접 찾아와 침도 놓고 치료를 해주니 반갑기만 하죠.
겁나 좋아졌지. 이제 원칙은 내가 몸뚱이 허리 다리가 골고 아파갖고 잘 걸음을 잘 못 걸었어. 근데 선생님 와서 다리라도 나서준 게 이렇게 살겠어 내가.
이게 어머님이랑 좀 오래 해가지고 2월 달부터 저희가 해서 그래서 어머님이랑 어머니도 그래도 맞고 조금씩 괜찮아지고 계셔가지고 그래서 어머니 감사하죠. 이렇게 오시면 엄청 잘 반겨주시고 갈 때마다 보면 이제 문 앞에서 인사해주시고 하면은 너무 감사하죠.
구강 건강관리 교육도 받습니다.
조금만 더 위쪽으로 올라와 주세요.
치과 위생사가 직접 집으로 방문해 구강관리 교육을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여기 골 쪽 당겨지는 거 느껴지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입 주변 근육이 건강해진대요. 그래서 너무 세게 문지르시면 안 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구강 마사지도 받고 틀니 관리법, 그리고 입안의 근육 운동도 배웁니다.
여기 봐보세요. 요거 쓰시는 건 진짜 잘하셨어요. 여기는 안쪽을 이렇게 닦아주셔야 되거든요. 어르신 보니까 침이 조금 잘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쭉 내밀어 보세요. 메롱. 위로 올려보세요. 오, 너무 잘하시네. 아래로 내려보세요. 이번에는 입 안에서 움직이실 거예요. 한 바퀴 더 돌릴게요. 근데 음식을 못 드시면은 이제 몸의 상태도 별로 좋지 않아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되는 부분들도 있는데요. 구강관리 교육을 받으시면서 이 구강 쪽이 회복이 돼서 음식도 잘 섭취하시고 건강도 회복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